지금 신안섬이나 여주에 가면 태양광 연금이란 걸 받아요.
그러죠. 제가 맨날 하고 다니는 얘기예요.
여주는 지금 그 마을버스 공짜고요. 점심 공짜예요. 그냥 태양광을 마을에서 같이 설치한 거예요.
한 달에 1,000만 원씩 남는다고.
한 달에 1,000만 원씩 남아요. 그리고 신안섬도 태양광을 설치해가지고 거기는 심지어 부산도 인구가 주는데 신안은 인구가 늘고 있어요.
섬인데.
섬인데.
연금 문제, 그 미래 사회 안전망 문제가 오로지 개인이 뭔가를 부담하고 지금 세금 중에 일부를 떼가지고 책임을 지고 이 생각밖에 못하는 게 한계예요.
네. 네. 그거밖에 못하는. 네, 그렇습니다.
새로운 세계가 열리고 있는데.
새로운 세가 있어요.
그러니까 엄청난 생산성, 새로운 영역.
네. 예.
그게 앞으로 저는 대한민국이 1년에 아마 에너지 수입 금액이 한 300조 원 가까이 될 텐데 이제 태양광이나 풍력이나 이런 걸로 에너지원이 바뀐단 말이에요. 여기서 엄청난 소득이 생겨날 텐데 이걸 국민들이 참여해서 일부를 나눠 갖는 거예요.
네. 그렇죠. 네네네.
지금까지 그런 생각을 못 했잖아요.
예.
그 아까 말씀하신 그 신안, 여주인가요?
여주. 예.
그런 사례잖아요. 그걸 전국화하면 개인의 삶을 재정과 자기가 낸 돈으로만 책임지는 시대에서
그렇습니다.
생산물을 공동으로 나누는 그걸로 상당 부분을 커버할 수 있다. 그냥 한번 상상해 본 겁니다.